안녕하세요. 스마트공입니다. 오늘은 60대가 먹어야 할 10가지 건강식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잎이 많은 채소, 시금치, 케일, 근대 및 기타 잎이 많은 채소에는 비타민, 미네랄 및 산화 방지제가 들어있습니다. 심장 건강, 뼈 건강 및 인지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베리, 블루베리, 딸기, 라즈베리, 블랙베리는 항산화제, 섬유질, 비타민이 풍부합니다. 염증을 줄이고 뇌 건강을 지원하며 소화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기름진 생선, 연어, 고등어, 정어리는 심장 건강, 뇌 기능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일 수 있는 오메가3 지방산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일주일에 기름진 생선 2인분을 목표로 꼭 드세요. 견과류 및 씨앗, 아몬드, 호두, 치아시드 및 아마씨에는 건강한 지방, 섬유질 및 필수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. 심장 건강과 뇌 기능에 좋은 음식입니다. 통곡물 키노아, 현미, 통밀빵, 귀리와 같은 통곡물을 드시기 바랍니다. 섬유질, 비타민 및 미네랄이 풍부하고 소화, 심장 건강 및 체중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콩류, 콩, 렌즈콩, 병아리콩 및 기타 콩류는 섬유질, 단백질 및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혈당 수치를 관리하고 소화기 건강을 좋게 합니다. 그릭 요거트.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, 칼슘, 프로바이오틱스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뼈 건강, 내장 건강을 지원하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채로운 채소 식단에 당근, 피망, 브로콜리, 토마토와 같은 다양한 다채로운 채소를 드시기 바랍니다. 비타민, 미네랄 및 산화 방지제가 풍부합니다. 강황. 이 활기찬 노란색 향신료에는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진 커큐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심장병 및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녹차. 녹차에는 염증을 줄이고 뇌 기능을 개선하며 심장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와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. 하루에 두세 잔을 목표로 드시기 바랍니다. 좋은 정보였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